왔어? 많이 춥지? 얼른 손 줘봐. 어때? 따뜻하지? 내가 자기 손 따뜻하게 해주려고 계속 데펴놨어. 어, 정말? 맞아. 어때? 내가, 어, 음, 미리 와서 데펴놨지. 짱이지? 음, 많이 춥겠다. 왜 이렇게 춥게 입고 왔어? 그냥 롱패딩 입지. 예쁘게 보이려고? 엄청 이쁜데. 뭘 입어도 이뻐. 정말로. 나? 나도 그냥 잘 보이려고 멋있게 입고 왔지. 멋있지 않아? 나 어때 오늘? 멋있지? 안 멋있어? 그래, 그래. 멋있어? 그치? 맞지? 아니, 그냥, 어, 뭐, 객관적으로 멋있다가 아니라 오늘따라 평상시보단 좀 멋있지 않나 싶어서 오늘 좀 뿌듯했지. 어, 맞아. 오늘 조금 만족스러웠어. 거울 보면서. 어, 응. 너무 춥다. 응. 헤, 춥지? 어, 나도 추워. 둘 다 추우면 어떡해지? 어떻게 하지? 뭐야, 모르는 거야? 빨리 안아줘. 봐봐, 이렇게 안으면 또 따뜻하다고. 어때? 그치? 내 품이 원래 좀 따뜻해?
응. 뭐야. 이 귀여운 자식. 오늘 왜 이렇게 이쁜 짓을 많이 하지? 내가 너무 멋있게 입고 와서 그런가 보다. 아닌가? 우리 뭐 먹으려고 할까? 아무거나? 음, 그러면 나는 근데 사실 지금 사실 돈까스가 먹고 싶어. 어, 돈까스. 맞아. 어, 그러면 그때 거기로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어? 왜? 이렇게 안고 옆으로 가면 안 돼? 옆으로 걸어서? 나는 그럴 생각이었는데. 왜냐면, 왜냐면은 밥도 먹어야 되고, 어, 자기도 안고 있어야 되는데, 두 개를 동시에 하려면 이렇게 안으면서 옆으로 걸어가야 돼. 맞아. 알겠어. 대신에, 어? 이따 많이 안아줘야 돼. 알겠지? 오늘 너무 이쁘다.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